안녕하세요. 뽀에뜨개질 뽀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유용한 팁은 바로 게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게이지는 일정 치수 안에 몇 코 그리고 몇 단이 들어가는지 나타내주는 지표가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가로 세로 10cm의 정사각형 안에 몇 코 몇 단이 들어가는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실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실에 띠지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띠지가 있는데 그 띠지 안에는 실에 대한 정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필수 표기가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없는 것들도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저는 굵은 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의 굵기가 꽤나 굵죠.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겁니다. 이게 게이지 표가 되겠고요. 지금 이 굵기의 실은 8mm 또는 9mm 대바늘 썼을 때 가로 세로 10cm에 11코 16단이 올라간다 라고 적혀져 있는 게이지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래서 요거는 8mm, 9mm 대바늘 사용하는 실이 되겠고요. 그리고 좀 얇은 실, 이거랑 하얀색은 실이 굵기가 똑같거든요. 똑같기 때문에 둘 다 4mm를 사용합니다. 4mm 대바늘 사용하고 가로 세로 22코 28단이 올라간다고 적혀져 있네요. 자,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은 뭔가 정신없어 보이는데 왼쪽은 대바늘, 오른쪽은 코바늘에 대한 정보입니다. 자, 코바늘은 생략하고 대바늘만 알려드릴 거고요. 가로 세로 10cm에 똑같이 22코 28단이 올라간다 라고 적혀져 있어요. 똑같이 4mm 사용하죠. 그리고 왼쪽에는 가로 세로 10cm 적혀져 있는데 이거는 인치 정보예요. 10cm는 4인치거든요. 그래서 이건 인치 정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게이지는 도대체 왜 필요한 것일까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내가 이 정도 굵기가 되는 목도리를 뜨고 싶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 정도 굵기는 약 20cm 정도가 나오겠네요. 자, 20cm 굵기의 목도리를 뜬다 라고 했을 때 이 실로 떴을 때는 10cm가 11코가 나오니까 20cm가 되려면 22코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8mm, 9mm 대바늘로 22코를 잡고 뜨면은 내가 원하는 굵기의 목도리를 뜰 수가 있습니다. 자, 게이지표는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스웨터를 떴을 때 스웨터는 굉장히 사이즈가 중요하죠. 안 맞으면 옷을 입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즈가 중요한데 이 사이즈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게이지표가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게이지는 올바른 사이즈로 뜨기 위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노란 색상의 실로 메리야스 뜨기를 쭉 떠왔어요. 메리야스 뜨기 어느 정도 떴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4mm 바늘로 22코를 잡아야지 10cm가 나온다고 적혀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게이지를 잴 때는 22코보다 조금 더 많이 잡습니다. 5코 정도 잡는데 저는 26코를 잡았어요. 26코 잡고, 그리고 10cm를 잴 게 아니라 위쪽으로는 0.5cm만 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왔고, 여기서부터 이제 치수를 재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메리야스 뜨기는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고 겉쪽도 이렇게 뒤쪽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넉넉하게 펴시고 이 가운데쯤에서 치수를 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에 이렇게 사슬 모양이 V로 들어간 부분, 이렇게 V로 들어간 부분에서 치수를 재주시면 돼요. 이 뒤쪽이 아니고 앞쪽입니다. 자, 그래서 바닥면에 이렇게 어느 정도 평평하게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치수 여기 표시핀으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사슬 쭉 따라 내려와서 V 표시되어 있는 곳, 자, 이곳에다가 시침핀을 꽂겠습니다. 자, 여기를 0으로 잡을 거예요. 지금 V 모양이 있는 곳, V 모양이 있는 곳, 여기 이쪽 부분에서부터 0을 잡고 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10cm를 잡고 여기에서 V 모양 시작되는 부분부터 끝쪽까지 잡으실 건데, 자, 이렇게 쭉 따라와서 자, 10cm가 끝나는 부분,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에 시침핀을 꽂습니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코수를 세면 되는데 헷갈리게 이 아래쪽으로 세지 마시고요. 자, 이 시침핀을 빼고 위쪽으로 그대로 올라가면 여기가 첫 코예요. 첫 번째 코. 그러면 왼쪽에 두 코가 빠지죠? 왼쪽에 두 코 빠지고, 그리고 오른쪽도 보시면 시침핀 빼서 쭉 따라 올라가시면 여기가 마지막 코죠? 오른쪽 두 코는 빼고, 자, 그래서 왼쪽 두 코, 오른쪽 두 코를 빼면은 가운데 22코가 나옵니다. 2, 4, 6, 8, 10, 12, 14, 16, 18, 20, 22. 자, 해서 22코로 해서 정확하게 맞췄고요. 자, 높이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똑같이 넉넉하게 잡아주시고, 자, 똑같이 재주시면 돼요. 0.5 맞출 거니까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제일 위쪽, 여기 지금 여기 고리에 걸려져 있는 줄에 걸려져 있는 바로 아래쪽부터 이렇게 한쪽 라인을 쭉 타고 내려가서 0.5가 되는 부분까지 코수를 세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위쪽부터 이렇게 사슬 모양을 차근차근히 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28단 22코를 맞췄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정확한 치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메리야스 뜨기로 게이지를 한번 재보셨다면은 게이지가 딱 맞은 분도 계실 테고 맞지 않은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게이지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실을 당기는 텐션감을 조금 조절하면서 코수를 맞춰주시면 좋겠고요. 그래도 맞지 않는다 라고 하시면은 이 바늘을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바늘을 예를 들어 10cm 안에 코수가 더 많다, 22코보다 더 많다 라고 하시면은 4.0보다 조금 더 높은 4.5mm 바늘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10cm 안에 22코보다 더 적게 들어간다 하시게 되면은 이 바늘을 조금 더 얇은 바늘을 사용하시면 돼요. 3.5mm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게이지를 여러분들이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바늘을 안 빼왔죠. 원래 게이지 작업을 할 때는 바늘을 빼야 되는데 저는 안 뺍니다. 그 이유는 이 실을 좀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는 이 실을 만약에 사용한다라고 하시면은 하게 되면은 이제 지금 현재 보시면 실이 안쪽에 들어가 있죠. 안쪽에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빼서 게이지 작업이 끝났을 때예요. 빼서 저는 이 안쪽으로 좀 예쁘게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 실은 마지막에 사용하는 걸로 하고 이 바깥에 있는 실 있죠. 바깥에 있는 실, 안쪽 실 말고 바깥에 어딘가 이 실, 이 바깥 실, 이 바깥 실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다 뜨고 나면은 이 안쪽에 게이지 잡은 이 실이 남아 있겠죠. 이 실은 모자라면 플러스고 남으면 그대로 그냥 잘라서 갖고 있거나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버리기도 합니다. 가지고 있는 게 거의 태반인데 그럴 때는 이 실을 좀 남겨서 다시 바늘을 끼워서 좀 여기 끝에를 마무리해서 예쁘게 가지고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실로 게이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나만의 루트가 나와요. 이 정도 이 굵기의 실은 4mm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코가 잡힌다 라고 딱 어떤 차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웨터를 뜨거나 뭐 목도리를 떠도 굉장히 빠르게 코를 잡고 단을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게이지 잡는 법 한번 꼭 해보시고 스웨터나 뭐 목도리 아니면 모자 뜨는 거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뽀뜨였습니다. 감사합니다.